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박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모닝뉴스 2부에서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CEO가 어제 이 도시 교통체증의 해법으로 제시한 고속 지하 교통터널 루프의 이 시범 경기를 한번, 경기가 아니죠. 시범 공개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죠. 지하 굴착 벤처기업 더 보링 컴퍼니는 어제 LA 국제공항 인근 호손이란 지역에서 이제 지하 터널 루프를 공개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시범 운행도 했는데요. 어제 루프 공개 장소 이 호손은 머스크의 또 다른 기업이죠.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 본사가 있는 곳입니다.
스페이스X. 네, 네, 네.
그래서 이 호손부터 LA 국제공항 쪽으로 향해서 비교적 짧은 거리로 시험 운행이 있었는데요.
네.
네.
길이로 따지면 정확히는 1.14마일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이 루프 시스템이 처음 공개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궁금증이 많단 말이죠.
네.
어떻게 탑승을 해서 가는 거예요?
이게 일단 어제 시험 운행에서는 테슬라 모델 X 차량이 이제 운행에 이용이 됐는데요.
네.
조금 개조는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가 시연장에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은 시연장이 주택가 그냥 인근에 이제 있었던 겁니다.
그래요?
네.
네, 그냥 주거지 한복판에 설치돼 있었고, 그래서 이 차가 오리어리 스테이션이라는 곳으로 불리는 곳에 이동을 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이 스테이션을 어떻게 상상하면 좀 편하냐면요.
네.
이 무인 주차장 있잖아요. 거기에 차 한 대씩 들어가고 나오고 그 차가 엘리베이터처럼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아, 주차 타워.
한국에 많죠.
네, 네.
네네네.
일본에도 많고.
네.
네.
어허, 어허.
그런 것과 좀 언뜻 보기엔 비슷한 원리처럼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차 한 대가 주차될 수 있는 이제 쇠판이 있고요.
어허.
그 쇠판 위에 차가 올라가면요.
어허.
엘리베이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넓은 수직 갱도를 따라서 그대로 땅속으로
아.
내려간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30피트, 밑으로는 한 9m 정도 이제 땅속으로 내려가니까 이제 거기에 흰색 터널이 나오는데요.
네.
이 지름이 12피트입니다. 그래서 3.65m.
네.
음.
굉장히 좁은 이 원통형으로 생겨서 차 한 대에 딱 들어갈 수 있게 이제 만들어져 있어요.
아하.
그러면 터널 위쪽에 전등이 설치돼 있는데요. 그게 약간 신호등처럼 처음에는 빨간색 불빛을 내다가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면 이 차가 가는 겁니다.
가라. 네.
네.
속도를 높여서 재빨리 터널 안으로 진입을 했고요. 그래서 터널을 이제 다 지나고 나서 다시 이 오리어리 스테이션으로 가서 또다시 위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지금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 다음에는 그 자동차가 그 자동차 자체가 운전해서 간다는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면 무슨 뭐 어디에 올라 앉아서 그것이 움직여 주는 겁니까?
아니요, 자동차가 네, 가게 되는
자기가 운전하러 간단
알아서.
겁니다. 네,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자동차가 이제 다니는 곳이면 거의 어디든 이 쇠판, 그러니까 이 벽 없는 엘리베이터를 다 설치를 할 수 있다고 이제 머스크 CEO는 얘기를 했고요.
아, 아,
그렇게 되면 차가 거기에 이제 올라가서 땅속으로 내려가고요.
아하.
일단 지하로 내려간 차는 진입할 때나 아니면 출입할 때를 빼고는 터널 안에서는 이제 최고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어허. 아.
그래서 머스크 CEO는 지하철보다는 오히려 지하 고속도로에 더 가깝다라고
어.
아하, 아하.
표현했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정류장에서 다 멈춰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 도로에서 굉장히 빨리 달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오직 루프 시스템에서 벗어날 때만 속도를 이제 늦추게 되는데요.
어. 어.
이제 그 이전에 머스크가 스케이트라고 불렀던 자동차 플랫폼 계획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런 거 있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말씀하신 대로 차가 그 스케이트 위에 올라가면 스케이트 자체가 이동해서 차를 그냥 옮겨버리는
네네네. 음. 음.
네네.
그런 거였지만 이 스케이트 방식은 폐기가 됐고요.
아.
이거는 자동차가 그러니까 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어.
대신에 이 자동차에 좀 특별하게 설계된 측면 바퀴가 기존 이 타이어에 설치가 됩니다.
어. 아.
그러면 이 바퀴가 터널의 트랙과 맞물려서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이걸 보시면 이 놀이기구 트랙 위에 가는 놀이기구 같이 좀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아.
아.
그리고 이 바퀴를 설치하는 데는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아.
비용은 한 200달러에서 300달러 사이 정도로 지금
아, 그거를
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제 설치를 해야지 그 레일을 갈 수가 있는 거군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 타고 내가 자동차를 운전하긴 하되 핸들을 돌리고 이런 건 없이 저절로 그게
없고요. 네.
아.
이제 딱 장치가 됐기 때문에 그것이 간다 이거죠.
맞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조금 좀, 예, 그림이 보이네요.
그러니까요. 그 최고 속도를 낼 수 있다는 게 또 되게 매력적인 것 같은데 근데 어제 그 시승을 해본 사람들의 반응은 뭐 그렇게 좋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평가는 나쁘던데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 타본 것이니만큼 일단은 신기하다라는 반응이 좀 많았고요.
음. 음.
여기에 더해서 너무 흔들림이 심했다는 반응이
아.
음, 음.
컸습니다. 이제 대부분 주요 언론 기자들이 어제 행사에 참석해서 시험 운행을 해봤는데요.
음.
근데 AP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혁명적이지만 너무 울퉁불퉁한 지하 튜브 같았다 라고
음. 아하.
음.
보도했습니다.
아하.
그리고 차가 너무 심하게 흔들려서 한 기자는 멀미까지 했다고 하고요.
아.
그건 좀 문제가 있네.
네.
네, 그리고 CNN도 놀이기구를 탄 것 같은 느낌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그래서 가끔씩 우리 몸이 타고 있는데 한쪽으로 쏠려갖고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다.
음. 어.
시승하면서 이리저리 부딪혔다라고 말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지프차 타고 비포장도로 달리는 느낌이었다는 게 많았습니다.
아유, 머리 아프다.
아하, 아하.
<laughs>
근데 머스크는 이와 관련해서요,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매끄럽게 만들진 못했다고 인정을 했는데요.
네.
근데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이런 울퉁불퉁한 거 전혀 없고
음.
음.
마치 유리판을 달리듯이 굉장히 매끄럽게 스무스하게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아이스크림 쫙 미끄러지는 것처럼 차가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렇게 완전히 완성을 시킨 다음에 시승을 하게 해야지 지금 해놓으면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 생각이 좀 드는데.
네. 그 보완점을 만들기 위해서 어저께 한번 레일 위에 태워본 거 아닐까요? 네.
<laughs> 근데 운행 속도는 상당히 느렸다면서요?
네, 이 루프 시스템 원래 시속이 150마일까지 달리도록 나와 있었는데요.
네.
어제는 그렇게 달리지 못했습니다. 한참 못 미쳤습니다. 어제 시연에서 대부분은 시속 35마일로 달렸고요.
음.
아하.
최고는 시속 53마일에 그쳤습니다.
아, 53마일도 괜찮은 거죠.
근데 네,
뭐 그런 대로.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터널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데 불과 3분 정도밖에 안 걸렸다고 합니다.
시내에서는 네.
네.
1.14마일을 3분 만에 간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시속 30마일, 50마일 하면 좀 느려 보이긴 하지만 150마일과 비교했을 때, 근데 이게 현실과 비교했을 때는 좀 괜찮다는 평가인 게요.
네. 아하. 네.
AP가 이렇게 비교했어요. 악명 높은 LA 러시아워에 사실 주차장에서 우회전 할 때까지 이 시간이다.
음.
그러니까
어.
어.
3분이라는 이 시간이 우리가 도로에서
어.
네.
운전하다 보면 정말 짧은 거리밖에 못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는 1.14마일을 갔다는 건 굉장히 빠른 거다. 이렇게 평가했고요.
네.
그리고
네.
음.
또 머스크 CEO는 나중에는 시속 150마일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네. 그 시승 기자단의 혹평에도 불구하고 머스크 CEO의 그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면
네.
네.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숨겨진 게 있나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어제 그러니까 머스크 CEO는 이거는 시제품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요.
네.
자기는 첫 시승 경험을 했을 때 와, 이거 유레카 모먼트다 이렇게
어.
음.
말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분명히 이 일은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자신감을 드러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머스크 CEO가 전에 LA 일대 교통 체증에 대해서 영혼을 파괴하는 수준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교통체증을 해소할 만한 지금 루프 시스템보다 더 괜찮은 방법은 없을 것이다 라면서 자신감, 기대감을 드러낸 겁니다.
근데 저는 아직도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말이죠.
네.
지금 호손에서 LAX까지 지금 뚫었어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LA 호손 쪽에 사는 사람은 거기 가서 내려가서 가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호손이 아니라 토렌스에 사는 사람은 호손까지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원래 그러니까 머스크 CEO는 이거는 1차 계획이고요.
음. 어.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늘려나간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글쎄, 늘려나간다 하더라도 차는 한 대밖에 못 갈 거 아니냐 이거죠.
네. 네네, 맞아요.
이게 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차 한 대가 떠나고 난 다음에 2초 후에 다시 떠나고 3초 후에 떠나고 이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게.
아, 그렇죠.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죠. 이게 과연 실효가 있을까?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는 걸까? 이게 자꾸 이렇게 좀 의심이 간단 말이에요. <laughs> 왜냐면 구멍을 하나만 뚫어가지고 이게 예를 들어서 호손에서 뚫고 토렌스에서 뚫고 예를 들어서 뭐 사우스 LA에서 뚫고 뭐 다 한인타운에서 뚫고 다 뚫는다고 치자 이거죠.
아, 네네.
그래봐야 그 뚫는 그 터널에 차가 한 대밖에 더 가느냐 이거죠.
음,
어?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 부분은 그렇네요.
아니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이거 좀 이게 사기꾼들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든단 말이에요, 가끔.
아, 네.
그런데 이걸 건립하는 비용이 생각보다 좀 적게 든다는 또 주장은 또 뭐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제 시험 운행한 그 구간 1.14마일을 뚫는데 1,000만 달러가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1,000만 달러.
네, 근데 1,000만 달러 하면은 좀 비싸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지하철 건립 비용과 비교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터널 1마일을 건립하는데 10억 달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1,000만 달러라고 하니까 그거에 비교하면 굉장히 저렴하다는 평가고요. 그래서 머스크 CEO는 이 루프 비즈니스엔 노벨상이 필요하지 않다.
네.
그러면서 굉장히 <laughs> 간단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교통체증이 도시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충과 같은데 근데 이 구상은 영향이 상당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